안녕하세요. 시내농장 들어가는 입구 길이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요. 오늘은 축사 들어가는 입구에서부터 축사 전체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여기는 좀 좁아 보이긴 한데 오 톤 차량이 들어오더라고요. 정확한 건 축사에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큰 차량도 들어옵니다. 지금 가는 이 길 말고 다른 길도 있어요. 일단 가는 쪽은 이 길로 갔다가 축사 다 둘러보고 나갈 때에는 반대쪽 다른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축사 앞쪽까지 다 공구리 이렇게 길에 깔려져 있습니다. 시멘트 포장이 다 돼 있습니다. 엄마? 엄마 찾았어? 여기 커브 도는 길, 예전에는 여기 커브 도는 길이 좀 좁아서 큰 차량이 꺾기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옆에 땅을 넓게 공사를 해서 지금은 충분히 큰 차가 왔다 갔다. 저기 보이는 아래쪽으로 가면 장성이에요. 여기 바로 옆은 장성이고요. 저희 축사는 월야입니다. 아, 함평군 월야면입니다. 음, 다 왔어요.
여기 직진해서 나가는 길이 또 있는데 일단은 지금 축사를 먼저 둘러보겠습니다. 저희 지금 운영하고 있는 삼동 축사. 일단 축사 외부를 전체 한번 둘러보고 내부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들이 아침 이른 시간이라 다 쉬고 있네요. 여기가 근처에 잔디 농사를 많이 해서 퇴비는 빼면 바로바로 이렇게 서로 가져가려고 합니다. 축사 운영 중에 제일 문제인 퇴비는 걱정 안 하고 잘 뺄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축사 뒤쪽이에요. 축사 뒤쪽이고 이렇게 뒤쪽으로 오면 퇴비장이 있고요. 축사랑 퇴비장 높이가 좀 많이 높아서 위험할 것 같긴 한데 똥 칠 때는 편하다고 합니다.
여기는 두 번째 동. 준공 후 한 번도 입식을 안 해서 깨끗합니다. 여기는 첫 번째 동. 일, 이, 삼 동이 이렇게 다 붙어 있습니다. 차량 소독기 여기 있습니다. 요즘엔 차량 소독기가 필수인가 봐요. 저기 보이는 곳이 들어오는 입구입니다. 여기 공터 이런 게 넓은데 여기에 집 같은 거 쌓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첫 번째 동 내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. 지금 옵션은 칸마다 환풍기 한 대씩 다 달려 있고요. 인버터 설치해놨습니다. 전기세 절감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안개분무기 일 동에 보입니다. 여름에 소들 시원하게 물을 뿌려주거나 소독 같은 거 할 때 사용하면 좋다고 합니다. 일 동은 좌 아홉 칸, 우 아홉 칸, 사팔짜리 크기입니다. 여기 스타존에 빨간색 칠해져 있는 건 녹이 좀 덜 쓴다고 해서 사비라카를 제가 뿌려놨습니다. 그래서 색깔이 이렇게 피 묻은 것처럼 조금 빨갛게 보입니다. 일 동, 일 동 축사 다 보고 나갑니다. 이 동 축사로 가보겠습니다.
일 동이랑 이 동, 아이고, 일 동이랑 이 동 사이는 사, 사, 오 미터 대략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동은 위탁, 개인 위탁 받기로 했어서 톱밥을 다 뿌렸었는데, 뭐 군청에 뭐 서류상 뭔가 복잡해서 아직 못하고 있어서 톱밥이 뿌려져 있는 채로 있습니다. 이 동도 일 동처럼 칸마다 환풍기 한 대씩 다 붙어 있고 인버터 설치되어 있습니다. 톱밥도 이거 돈 주고 깔았는데 <laughs> 사용 못하게 생겼어요. 네, 톱밥도 이렇게 들어와 있고, 이건 이름은 모르겠지만 저희가 쓰는 풀이에요. 이 동도 준공 후 한 번도 소를 입식한 적이 없어서 일 동처럼 깨끗합니다. 이제 이 동 구경 다 하고, 아, 이 동은 좌 열한 칸, 우 열 칸 해서 총 스물한 칸입니다. 일 동은 들어오는 입구 때문에 조금 작게 지었나 봐요. 그리고 이 동은 칸수가 조금 더 많습니다. 세 동 전체 육십 칸이에요. 똑같이 크기는 사십팔짜리. 이제 삼 동으로 가보겠습니다. 저희가 삼 동은 지금 현재 사용 중이라 삼 동만 급여기를 달아놨습니다. 이 동이랑 삼 동도 네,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. 여기 삼 동도 환풍기 한 대씩 달려있고 인버터 있고 안개분무기, 안개분무기도 일, 이, 삼 동 다 있습니다. 다른 건 급여기 있는 거 하나 차이입니다. 지금 현재 이렇게 소들이 몇 마리 있긴 한데요. 스물 몇 마리인가? 서른 마리가 조금 안 돼요. 근데 이거 위탁을 한 번에 세 동 다 하실 분만 원하는 거라 저희가 위탁을 하시는 분이, 아니 임대 또는 위탁입니다. 음, 임대하시는 분이 오시면 소는 다 뺄 거예요. 아, 호랑이. <laughs> 여기는 삼 동 축사.
진짜 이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번에 똥을 한번 쳤는데 바로 똥을 빼가시더라고요. 잔디밭에 비료로 쓰나 봐요. 뿌린다고 똥을 바로 들고 가시더라고요. 이렇게 축사 저희 일, 이, 삼 동 다 구경했습니다. 좀 이따 나가는, 나가는 길, 차량 진입 가능한 도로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노랑이 파랑이에요. <laughs> 이제 축사 구경은 다 했고 가는 길 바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전라남도 함평군입니다. 아기가 <laughs> 답답한가 봐요. <clears throat> 뭐라 하네요. 이쪽 길은 좁은 길로 이렇게 나오는 구간이 길어요. 저희 들어올 때 길은 조금 짧은데 여기는 좀 깁니다.
아빠, 아빠? 엄마? 저기 할머니가 어디 가시나 본데? 안녕하세요. 혹시 어디 읍내 나가시나요?
어?
읍내 나가세요?
아니, 여기 여기 산에 가.
산에요?
응, 응.
어디 그 큰 길 가는 데까지 좀 태워드릴까요?
큰 길 아니어도 돼. 여기서 요렇게 들어가면 돼.
응.
아니, 고마워.
어, 네네네. 네.
다니는 누구야?
아, 여기 뭐지? 잠깐 일하고 왔는데, 네.
어,
제가 차가 지금 고장나서 들어가는 건 못 들어가고 일자로 가는 데까지 갈 수 있어요.
어, 어, 아니야, 요.
네.
아니, 그러면 나 여기 전신주 앞이야.
<laughs> 네.
<laughs> 괜찮아. 뒤에 뭐 차 있어?
네.
아니, 아, 여기.
아, 뒤쪽 반대쪽으로 타주세요.
아, 됐어, 됐어.
괜찮아요?
그냥 가. 응, 응, 그래, 그래.
아, 짐이 좀 많아가지고. 아, 멀리 가시는 줄 알고 알겠습니다.
어, 고마워. 어, 어, 고마워.
<laughs> 네, 가세요.
응.
이쁘게 입으셨는데, 이쁘게 차려 입으셨는데, 어디 읍내 나들이 가시는 줄 알았더니 아니시라네요. <laughs> 제 차가 지금 알림이 너무 많이 떠서 좁은 길로 이렇게 들어갔다가 돌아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서 태워드리고 싶었는데 못 태워드리고 갑니다. 음, 아가. 이제 여기 큰 길입니다. 여기가 최근에 도로 공사? 뭐 포장을 다시 했나 해서 길이 좀 많이 좋아졌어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전보다 더 좋아졌어요. 그래서 뭐 오 톤 차도 크기가 있는 크기에 따라 다른지 모르겠지만 뭐 톱밥도 잘 들어왔고 축사 지을 때도 이상 없이 잘 지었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트럭까지는 제가 운전을 해봐서 잘 왔다 갔다 하기 편하긴 한데 그 이상 차는 한번 임대나 위탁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한번 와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길이 총 축사 들어가는 진입로가 세 곳이 있는, 아, 네 곳이 있네요. 네 곳이 있는데 네 곳 중에 한 곳은 장성에서 들어오는 길이고 다른 한 곳은 조금 좁고 두 곳은 큰 차도 충분히 다닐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메일로 연락주세요. 아기가 <laughs> 답답한가 봐요. <clears throat> 뭐라 하네요. 이쪽 길은 좁은 길로 이렇게 나오는 구간이 길어요. 저희 들어올 때 길은 조금 짧은데 여기는 좀 깁니다. 아빠, 아빠? 엄마? 저기 할머니가 어디 가시나 본데?
안녕하세요. 혹시 어디 읍내 나가시나요?
어?
읍내 나가세요?
아니, 여기, 여기 산에 가.
산에요?
응, 응.
어디 그 큰 길 가는 데까지 좀 태워드릴까요?
큰 길 아니어도 돼. 여기서 요렇게 들어가면 돼.
네.
아니, 고마워.
아, 네네네. 네.
자네는 누구야?
아, 여기 뭐지? 잠깐 일하고 왔는데, 네.
어,
제가 차가 지금 고장나서 들어가는 건 못 들어가고 일자로 가는 데까지는 갈 수 있어요.
어, 어, 아니야. 여.
네.
그래, 그러면 나 여기 전신주 앞이야.
<laughs> 네.
<laughs> 괜찮아. 뒤에 뭐 차 있어?
네.
아니, 아, 여기.
아, 뒤쪽 반대쪽으로 타주세요.
아, 됐어, 됐어.
괜찮아요?
그냥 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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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
아, 짐이 좀 많아가지고. 아, 멀리 가시는 줄 알고 알겠습니다.
어, 고마워.
<laughs> 네, 가세요.
어, 어, 고마워. 응.
이쁘게 입으셨는데, 이쁘게 차려 입으셨는데, 어디 읍내 나들이 가시는 줄 알았더니 아니시라네요. <laughs> 제 차가 지금 알림이 너무 많이 떠서 좁은 길로 이렇게 들어갔다가 돌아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서 태워드리고 싶었는데 못 태워드리고 갑니다. 음, 아가. 이제 여기 큰 길입니다. 여기가 최근에 도로 공사? 뭐 포장을 다시 했나 해서 길이 좀 많이 좋아졌어요. 전보다 더 좋아졌어요. 그래서 뭐 오 톤 차도 크기가 있는 크기에 따라 다른지 모르겠지만 뭐 톱밥도 잘 들어왔고 축사 지을 때도 이상 없이 잘 지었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트럭까지는 제가 운전을 해봐서 잘 왔다 갔다 하기 편하긴 한데 그 이상 차는 한번 임대나 위탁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한번 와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길이 총 축사 들어가는 진입로가 세 곳이 있는, 아, 네 곳이 있네요. 네 곳이 있는데 네 곳 중에 한 곳은 장성에서 들어오는 길이고 다른 한 곳은 조금 좁고 두 곳은 큰 차도 충분히 다닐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메일로 연락주세요.